여보세요?
어, 저, 저 마케팅팀 인턴 손승우인데요.
아, 네. 무슨 일이세요?
제가 자켓을 주웠는데 이거 태형님 거 같은데.
어, 그, 아, 그거 어디서 주셨어요?
그 회식했던데 의자 위에 있던데요.
아, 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.
아, 네.
아, 저 근데, 잠시만요. 그, 여쭤볼 게 있는데,
네?
그, 승우님, 그 사람 맞죠?
네? 뭐, 뭐가요?
아, 맞잖아요. 그, 통화.
무슨 통화요?
아, 그 기록 확인해 봐요.
와, 사생활 침해. <laughs> 법무팀 팀장님이 그래도 되는 거예요?
아니, 그러니까 맞잖아요. 왜 자꾸 모른 척해요, 계속.
아니, 태형님도 모른 척 하셨잖아요.
아니, 그럼 제가 뭐 거기서, 어, 자꾸 들이대는 아저씨 안녕하세요. 뭐 이럴 수는 없잖아요.
아저씨, 아니, 아저씨라니요. 섭섭하게.
아니, 근데 진짜 목소리 들었을 땐 형인 줄 알았거든요.
저도 뭐 상상했던 이미지랑은 다르긴 했어요.
아니, 상상했던 이미지가 뭔데요?
막 땡글땡글하고 아담할 줄 알았는데 생각했던 것보단 크시더라고요.
아, 제가요?
네.
저 키 작은 편인데?
아예 아니, 그거 말고 아시잖아요.
에? 아, 진짜. 아, 씨. 아, 끊을게요.
아, 손 말한 거예요, 손.
아, 됐어요. 끊을게요.
아, 잠깐만, 잠깐만요.
아, 왜요?
저희 진짜 운명인가 봐요.
아씨. 아, 왜 그래요, 자꾸, 진짜.
아니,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요.
뭐가 안 돼요?
아니, 어떻게 회사까지 같을 수가 있지?
아, 근데 솔직히 저도 좀 놀랍긴 했어요.
운명이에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무튼 그 자켓 좀 월요일날 갖다 줄 수 있어요?
안 돼요.
왜 안 돼요?
저 이번 주말에 시간 비는데
근데요?
저랑 놀아요.
아니, 아, 뭘 놀긴 놀아요. 아, 싫어요.
그럼 비싼 건데 내가 입어야지 뭐.
아니, 아니, 도둑 아니에요, 그거는?
아, 무슨 도둑이에요.
아, 제 건데 왜 가지고, 왜.